자, 안녕하세요. 지식은행장 신유찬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입금해드릴 지식은 네트워크 웬의 새로운 패러다임인 에스디웬입니다. 그래서 이제 일단 에스디웬이라는 이 새로운 아키텍처에 대해서, 솔루션에 대해서 공부하기 전에 기존 웬의 문제점에 대해서 조금 알고 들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웬은 지금 웬의 이제 정설은 이제 엠피엘에스 브이피엔이라는 기술이 있습니다. 그래서 엠피엘에스는 간단하게 설명해 보자면 레이블 기반의 forwarding과 브이알에프라는 기술을 이용해서 이 가상의 완전히 정형화된 가상회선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 아이피 방식의 네트워크보다 빠른 속도를 제공하고 제공하기 때문에 이제 웬 구축 방식의 정설이었는데, 이런 근데 그 실제 브이피엔과 다르게 이 브이알에프라는 기술을 이용해서 라우팅 테이블을 완전히 분리하기 때문에 전용 가상회선이라 부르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 엠피엘에스 브이피엔은 빠른 인터넷 속도를 제공하지만 구축 비용과 이 이용비가 상당히 비쌉니다. 그리고 또 이 실제 레거시 네트워크의 문제점이 자동화가 되어 있지 않다는 건데, 그래서 구축하고 유지보수하기 위해선 전문 인력이 파견될 때까지 기다려야 하기 때문에 이 불편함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또 비용의 문제로 각 지점마다 애플리케이션과 연결되는 회선의 상태가 조금 상이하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뭐 누- 어떤 지역은 쓰리, 쓰리지, 포지로 연결되어 있고 어떤 지역은 엠피엘에스로 연결되어 있어서 빠른 속도를 제공, 제공받는데 어떤 지역은 또 엘티이로 연결되어 있어서 좀 느리거나 끊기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같은 회의를 진행해도 누군가는 품질 좋은 회의를 제공받고 누군가는 패킷 드랍, 뭐 패킷 손실이 발생하는 그런 환경에서 회의를 진행하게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기존의 웬 구성의 궁극적인 문제점은 이, 이 트래픽의 방향이 이 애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요청을 보내게 되면 무조건 이 아이디씨, 즉 데이터 센터를 거쳐서 권한 할당을 받거나 이제 보안 절차를 적용되고 뭐 또 인증 등의 절차를 거친 후에 애플리케이션을 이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는 데이터 센터로 트래픽을 집중시키게 되기 때문에 병목 현상을 발생시키고 또 네트워크 대기 시간을 늘려서 비효율적입니다. 그래서 이런 웬의 문제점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에스디웬이라는 새로운 솔루션이 등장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에스디웬에 대해서 들어가기 전에 이 에스디엔이라는 기술에 대해서 좀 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저번 발표 때도 발표한 이 에스디피라는 기술도 이 에스디엔이라는 것에 어, 기반을 두고 있고 또 에스디웬도 에스디엔에 기반을 두고 있기 때문에 에스디엔을 짧게나마 소개를 시켜드려야 될 것 같은데, 그럼 에스디엔은 무엇이냐? 기존, 기존 원래 장치들은 특, 특수 목적으로 제작된 하드웨어와 특수 목적으로 제작된 소프트웨어가 함께 들어가는 구조였습니다. 그래서 이 장, 모든 장치들이 이 지역마다 다 설치되어 있었어야 됐고, 어, 그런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 장, 네트워크 장치에 대해서 control plane과 data plane으로 나눈 것이 에스디엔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 data plane은 데이터를 전송하는 부분이고 control plane은 이제 접근 제어나 routing을 지정하는 이런 소프트웨어적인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걸 나누면 어떤 이점이 있느냐. 그래서 예전에는 예전에는 이 모든 장치에 이것들이 올라가져 있기 때문에 비용도 비싸고 이 하나의 홈마다 routing 검사도 하고 보안 정책 검사도 하고 상당히 비효율적입니다. 그리고 똑같은 정책을 적용시켜주기 위해서 관리자가 이 경로에 있는 라우터들의 비-, 똑같은 정책들을 계속해서 작성을 해줘야 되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control plane과 data plane을 나누게 되면은 이 하나의 서버 또는 하나의 장치인 이 중앙 집중화된 이 시스템에 이 모든 내가 지나가는 경로에 필요한 모든 라우터에 대한 경로 정책과 뭐 보안 정책 등을 하나의 집중화된 서비스에 어, 담을 수 있어서 이 실제 경로에는 트래픽을 이제 forwarding 해주는 data plane 장치만 놔두게 돼서 비용과 또 그리고 관리 면에서 이점을 얻을 수 있는 새로운 네트워크 어, 배포 방식입니다. 그래서 그렇다면 에스디웬은 무엇이고 어떻게 기존 웬의 기존 웬의 문제점을 보완한다는 것일까요? 그래서 에스디웬은 중앙의 컨트롤러가 이제 SD-WAN edge라는 장치를 두고 서로 통신하면서 이 SD-WAN 컨트롤러에서 중앙화된 시스템으로 tunneling을 해주는 기술이라고 일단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듣고 나면은 그냥 브이피엔이랑 다른 게 없지 않나요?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실 그냥 SD-WAN 위에 브이피엔을 올린 것처럼 보일 수 있거든요. 하지만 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의문이지만 이 에스디웬이라는 것 자체가 사실 이 기존 웬의 MPLS VPN 그리고 브이피엔을 완전히 대체하는 기술이라기보다는 이 기존 기술의 보완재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따라서 그렇게 보일 수 있는 게 당연한 의문이에요. 근데 그렇다면 에스디웬의 정확한 정의는 뭘까요? 에스디웬은 사실 아까 말씀드린 간단한 그 tunneling의 일종이라기보다는 이 vendor별로 정의하는 부분이 조금씩 다르지만 배, 어, SDN 기술을 기반으로 control plane을 중앙 집중화하면서 네트워크 자동화 및 orchestration을 구현하는 그런 운영 시간을 단축시키기 위한 웬 구축 기법입니다. 어, 그러면은 정말로 이게 뭐가 브이피엔이랑 다르고 도대체 왜 MPLS 브이피엔을 대체할 수 있다는 얘긴지 한번 이 에스디웬의 기능과 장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어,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에스디웬의 대표적인 장점들은 무엇이냐?
먼저 간, 기존의 방식들보다 훨씬 빠른 배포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ZTP, 즉 Zero Touch Provisioning이라는 핵심 기술을 이용하여 구현을 하는데, 이 예전에 MPLS VPN 같았다면은 이제 어떤 지점에서 저희 전용망이 필요합니다라고 말하면 그 지역에 어, 그 브이피엔에 대해서 VPN 설정법에 대해서 매뉴얼에 대해서 지식을 익힌 관리자가 파견되고 그 파견된 직원이 설정을 해줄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그런 문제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Zero Touch Provisioning이 무엇이냐면은 이런 직원 파견 없이 기기, 이 Zero Touch Provisioning 이 기기의 전원을 켜게 되면은 어, 그런 그런 절차 없이 ZTP 기기가 ZTP 서버에 어, 직접 아, 나 기기가 켜졌는데 나 어떤 설정을 바, 다운받으면 돼 라고 요청을 보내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ZTP 서버에서는 이 해당 장비에 대한 장비에 대한 인증을 인증 이후에 이제 어떤 설정이 구축되어야 되는지, 네, 어떤 orchestrator와 연결이 되는지에 대한 대한 정보를 전달해주고, 그러면은 이제 관리자의 어떠한 절차도 필요 없이 이 기기는 전원을 키, 키는 것만으로 이미 이 SD-WAN 컨트롤러와 보안 연결을 통해서 어, 이미 장치의 설정이 끝난 겁니다. 바로 장치의 기기를 장치를 키자마자 바로 사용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망 배포가 훨씬 지, 이전보다 시, 손쉽게 가능해진다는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게 어떤 점에서 훨씬 이점이 있냐면은 이제 retail 지점이라고 하는 뭐 점포들 있지 않습니까? 이런 점포들은 지역에 생겼다가 뭐 빠르게 사라지기도 하고 뭐 오래 남아있기도 하는데, 이런 지점에서 기존의 MPLS VPN 같은 것들은 어, 이 지 관리자가 와서 설치해주고 또 비용도 비싼데 어, 많이 구축하기 어렵지만, 이거는 이 과, 그런 전문 인력이 아니더라도 기기에 전원만 키면 바로 구축이 가능하기 때문에 손쉽게 망배포가 가능하고 구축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이점을 가져갑니다. 그래서 이런 그리고 또 이 중앙화된 시스템으로 이 웬을 구축한다는 점에서 그 관리자는 별도의 행동 없이 이 SD-WAN 컨트롤러 대시보드 하나만을 이용해서 자사의 모든 망을 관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WAN, 이 웬이라는 이 아키텍처를 시스템화했다는 점에서 엄청나게 큰 차이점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아까 똑같은 얘기인데 그 모든 보안망을 결국엔 컨트롤러로 중앙 집중하였기 때문에 훨씬 관리가 편해지는 거죠. 그리고 또 앞에서 말했던 앞에서 말했던 이 트래픽 성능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기존에는 앞에서 말, 말씀드렸다시피 이 애플리케이션에 대한 요청을 보낼 때 항상 인터넷 데이터 센터를 지나쳐야 됐습니다. 보안 연결을 하기 위해서는. 하지만 이제 컨트롤러에서 이미 모든 정책이 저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트래픽은 중간 점유지 같은 데이터 센터 같은 중간 점유지가 필요 없이 바로 애플리케이션까지 도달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높은 성능 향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 가용성 향상의 이점이 있습니다. 컨트롤러에 의해서 이 모든 회선과 경로에 대한 성능을 파악하고 가장 성능이 뛰어난 회선에 아이피섹을 이용한 디티엘에스 보안 연결을 생성하기 때문에 이 어떤 회선이든 이 SD-WAN 컨트롤러에서 이 계산하고 결정하는 가장 빠른 경로를 통해서 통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점은 뭐 패킷 복제라는 기능을 이용하게 되는데 에스디웬에서는 패킷 복제가 무엇이냐? 이 에스디웬이라는 것은 결국에는 이 브이피, 이미 구축되어 있는 브이피엔을 대체하는 게 아니라 보안제이기 때문에 이 이미 브이피엔 연결도 함께 사용하게 되는 그런 솔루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패킷 복제라는 기능을 이용해서 이 이미 여러 개의 경로가 있기 때문에 이 여러 개의 경로로 하나의 도착 지점에 같은 패킷을 복사하여서 여러 개를 보냅니다. 이러면 이 복제된 패킷은 어떻게 되느냐? 해당 지점에 도, 도착했을 때 결국엔 사실 이 네트워크 회선을 통해서 전달이 되기 때문에 뭐 다양한 손실이 있을, 다양한 패킷 손실이 있을 수 있거든요. 뭐 jitter가 발생한다든가 아니면은 뭐 정말로 뭐 재생 공격을 당한다던가. 하지만 이렇게 복제된 패킷을 이용해서 어, 사라진 패킷에 대한 패킷을 복제된 패킷에서 가져오고 중복되어 있는 패킷은 삭제하는 방식으로 이 패킷에 대한 무결성과 또 이 안정적인 서비스를 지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가용성을 향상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사용하고 있는 회선에 문제가 발생한다면 곧바로 다른 회선이나 경로를 이 SD-WAN 컨트롤러라는 이 컨트롤러가 중앙 집중하여서 모든 시스템을 관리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다른 회선이나 경로를 이용해서 통신할 수 있도록 가용성을 향상시켜 줍니다. 그래서 또 다른 장점으로는 또 조각화 방지, 또 티씨피 흐름 최적화, 또 에프이씨 전진 오류 수정, 뭐 이런 다양한 장점들이 있어서 이 현재 이 웬이라는 솔루션에 이 보안망을 구축하는 이 새로운 솔루션으로 부각하고 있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하지만 이 아까 말했다시피 엠피엘에스, 이 에스디웬이라는 기술에서 가장 큰 쟁점은 이 정말로 이 에스디웬이 엠피엘에스 브이피엔을 완전히 대체하는가라는 그런 쟁점이 존재하는데요. 사실 그것은 마, 그것을 이 에스디웬에서의 쟁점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에스디웬은 결국에는 이 엠피엘에스의 대체제가 아니라 보완제로서 이 이 기업에 이 엠피엘에스 브이피엔을 깔겠지만 이 어떻게 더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지에 대한 중앙 집중화하는 orchestrator이기 때문에 대체하진 않습니다. 그런 쟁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이런 장점만 있는 건 아니고 결국에 또 단점이 있겠, 있을 수 있겠죠. 사실 단점은 장점에 비해는 훨씬 적지만 이런 단점이 있습니다. 이 초기 실무자 교육이 어렵습니다. 이 새롭게 탄생한 기술이기도 하고 이 결국에 구축하는 것 자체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뭐 SD-WAN 컨트롤러를 또 배포해야 되고 이 WAN edge와 컨트롤러에 대한 이 통신 방식, 그리고 이 컨트롤러가 이 보안망을 연결하는 연결하면서 어떻게 이런 다양한 orchestration을 끌어낼 수 있는지에 대한 어, 너무 복잡하고 많은 기술들이 있기 때문에 초기 실무자 교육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또 현재 SD-WAN 솔루션은 vendor별로 독립적입니다. 그래서 뭐 포티넷의 에스디웬은 아까 말했듯이 SD-WAN 솔루션이라는 걸 자체를 vendor별로 다른 관점을 통해서 보고 있기 때문에 좀 독립적이에요. 그래서 포티넷의 에스디웬은 이런 방식을 이용하는데 시스코의 에스디웬은 또 다른 방식을 이용하고 해서 vendor별로 독립적이기 때문에 상호 연결적이지 못합니다. 그래서 뭐 클라우드도 똑같이 뭐 하나의 클라우드만 이으면 종속성이 발생할 수 있다 그러잖아요. 똑같이 에스디웬도 이렇게 하나의 회사에 종속될 수 있다는 문제가 좀 있습니다. 아, 다들 입금 내용 잘 확인하셨나요? 확인하셨으면 지식통장 정리 제대로 하시고 저는 이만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